따끈따끈한 신간을 소개하는 시간, 앗뜨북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에게 공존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림책 신간을 가져왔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감성에 촉촉히 젖어드는 그림책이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가 잠든 사이에는 제목처럼 우리가 잠든 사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주는 그림책이에요. 아늑한 이불 속에 들어가 온몸이 녹아들고 있을 때 바깥에서는 밤새도록 화물 트럭들이 달리고 있어요. 트럭 안에는 과일과 꽃과 소시지가 가득하죠. 우체국에서는 밤늦도록 깨지기 쉬운 택배, 서로에게 보내는 편지, 누군가 기다릴 선물을 주소에 따라 담고 있어요. 소방관들은 불이 났다는 전화가 올까봐 잠들지 않고 간호사들은 밤에도 꼬박꼬박 체온을 재요. 깜깜한 바다에는 등대지기가 불빛을 비춰주고 있죠. 우리가 잠든 사이 쉬지 못하는 동물들도 있어요. 도시 여우들은 쓰레기통을 뒤져 맛있는 것을 찾고 배고픈 토끼들은 먹이를 찾아 돌아다녀요. 사람들은 이제까지 편리해지기 위해 자연을 함부로 다뤄왔어요. 동물이 사는 곳을 개발하고 석유를 펑펑 쓰면서 먼 나라도 비행기로 여행하곤 했죠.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으면 내가 누구 덕분에 편하게 지내는지 다 잊어버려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일상이 멈추면서 새로운 것들이 보이고 있지 않나요? 인적이 줄어들자 사람이 무서워 숨어있던 동물들이 자기 자리를 찾아가고 택배가 어마어마하게 늘면서 택배기사의 처우 문제도 눈에 보여요. 이 책은 사람과 자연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나의 편리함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보여줘요. 아이들과 함께 읽는다면 지금 상황을 설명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위대한 깨달음도 이 시기에 읽으면 좋은 동화책이에요. 미래에서 2020년을 되돌아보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신종 바이러스가 나타났지만 사람들은 절망하지 않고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깨달아요. 지구는 조금씩 푸르게 살아나고요. 결국 백신이 개발되어 이전보다 더 나은 세상이 된다는 희망찬 내용이에요. 내 방에 찾아온 흙거인은 쓰레기 문제를 말하는 푸근한 느낌의 그림책입니다. 주인공 효주는 여름을 맞아 바다로 놀러 나가요. 효주는 신나서 두 팔을 벌리고 부드러운 모래 위를 뛰어다녔죠. 며칠 뒤 집에 돌아와 보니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져 있었어요. 도대체 누가 내 방에 쓰레기를 버린 거야? 방이 온통 쓰레기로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산더미 같은 쓰레기를 다 치우고 나니 밤이 되었어요. 침대 밑에 깡통 하나가 남아있길래 창밖으로 던지고 침대에 들어갔죠. 그날 밤 효주의 꿈속에 무서운 집채만한 거인이 나타나는데 쓰레기가 몸 곳곳에 잔뜩 박힌 흙거인은 고약한 냄새가 나고 있어요. 박재옥 작가는 흙을, 더 나아가 지구를 거인으로 표현해 우리가 무심코 버리는 쓰레기가 지구를 아프게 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림책을 읽는 동안 흙거인이 얼마나 아플지, 얼마나 괴로울지 감정을 이입할 수 있어요. 이 그림책에는 독립 애니메이션 감독으로 활동하던 작가의 경험이 녹아있어요. 민화를 그릴 때 사용하는 장지에 수채화 물감으로 색을 입힌 기법을 사용했거든요. 장지는 서양 종이와는 달리 조명을 받으면 빛을 흡수해 그라데이션을 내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인지 그림책을 넘기면 포근한 흙냄새가 나는 듯한 착각이 들어요. 시시각각 달라지는 밤하늘의 빛깔도 독특하고요. 흙거인은 날이 밝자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작별 인사를 합니다. 난 어디에나 있어. 또 만나자. 자연은 어디에나 있고 우리는 늘 그렇듯 또 만나게 될 거예요. 환경 문제에 관심이 있다면 내 친구 지구도 좋은 그림책이에요. 종이를 자르고 넘기면서 낮과 밤, 계절이 바뀌는 걸 표현했는데요. 특별히 지구의 날 50주년을 기념해 볼로냐상을 받은 일러스트레이터와 뉴베리상을 받은 작가가 힘을 합해 만들었어요. 숨바꼭질하듯 책장을 넘기다 보면 자연의 소중함을 깨닫는 책이에요. 오늘 소개한 책 어떠셨나요? 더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